안녕하세요, 일레인입니다. 깜짝 공지가 올라왔는데요. 어스투에서 선보이는 쓰리디 자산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과정을 설명해주는 공지사항과 제작 과정을 보여주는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셰인의 트윗 메시지와 어스 투 정식 공지 내용이 있는데요. 두 가지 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셰인의 트윗 메시지입니다. 어스투에서 custom 제작으로 만드는 쓰리디 자산의 제작 과정의 일부를 소개하는 시리즈를 선보이고자 합니다. 제작 과정의 단계에 대한 상세한 설명은 뉴스란에 업데이트한 글을 확인해 주세요. 몇 가지 기억해 주셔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지금 공개하는 이 시리즈는 생명을 불어넣는 작업을 하는 그 뒷면에 어떤 장면들이 있는지와 어스투의 쓰리디 팀 멤버들이 쏟아붓는 고된 작업들을 공유하고자 하는 데에 그 이유가 있습니다. 두 번째, 쓰리디 팀의 작업 과정을 녹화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해골전사 비디오의 경우 약 일곱 시간 분량이 있었고 다른 동영상 중엔 육십 시간이 넘는 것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비디오 팀은 이 영상을 몇 분 단위로 압축해서 보여줍니다. 세 번째, 이 비디오를 보여주는 것이 우리 팀이 현재 열심히 작업하고 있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니며 이것이 현재 작업하고 있는 유일한 작업이라는 의미도 아니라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몇 달 전에 녹화되었습니다. 네 번째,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과 글을 확인해 보시고 어스투가 장기적으로 어스투만의 고유 자산과 지적 자산을 만드는데 전념할 것이라는 것을 알아주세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수백 개 혹은 수천 개의 창작물들이 이투비원에 채워질 것이며 더 많은 경험과 몰입감을 선사해 줄 것입니다. 때때로 사람들은 big picture를 보지 못하고 나무만 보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모두 단계 과정임을 알아주세요. 이렇게 셰인의 트윗 메시지가 있었고요. 다음은 어스 투 공지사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 자산 제작 과정 해골 전사 편. 어스투만의 고유 자체 제작 쓰리디 자산 제작 과정 시리즈를 소개하게 되어 기쁩니다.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리는 제작 과정에서 중요한 장면들을 추려서 축약해 보여주는 영상을 통해 어스 투 팀의 내부 컨셉 아트 제작 과정과 어스 투 메타버스를 위한 캐릭터, 사물, 생물 제작에 대한 진심을 보여줍니다. 이 시리즈의 첫 번째 영상은 이투비원의 어스 투 호즈에서 첫 번째 적군 부대 중에 하나인 스켈레톤 워리어, 즉 해골 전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시리즈를 만드는 이유. 이 시리즈를 공개함으로써 커뮤니티 멤버들이 어스투가 만들고 있는 것들에 대한 insight를 얻게 되길 원합니다. 수년간 우리는 게임 안에서 이미 만들어져 있는 자산이나 훔쳐온 자산을 재사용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질문과 비난을 받곤 했습니다. 분명히 말하자면 사전 제작된 자산을 프로토타입으로 빠르게 placeholder로 사용하는 것은 어스투에서도 종종 사용하는 방법으로 합법적인 절차를 따라 구매하거나 사용 권리를 획득하여 이용하는 프로젝트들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스투는 상당한 노력, 시간, 자금을 투자해 어스투만의 고유 자체 제작 캐릭터, 사물, 생물들을 개발해내어 어스투만의 지적 자산을 효과적으로 만들고 소유하고자 합니다. 합법적인 방식으로 권리를 획득한 외부 자산을 사용하는 몇 가지 예외적인 상황도 있겠지만 이투브이원에서 사용될 최종 자산의 대부분은 어스투의 재능 있는 아티스트 팀들과 개발팀들에 의해 맞춤 제작된 고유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작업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 back office에서 일어나고 있는 장면들과 노력들을 보여주는 영상물 시리즈입니다. 첫 번째 영상을 지금 공개하지만 이 영상은 몇 달 전에 녹화된 것이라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하고, 공개를 기다리고 있는 다른 여섯 편의 영상이 이미 제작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약속드렸던 바와 같이 해골전사와 같은 자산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은 cosmetic skin을 판매하여 얻는 수익의 직접적인 결과이며, 스킨 판매 수익으로 얻어지는 자금은 개발을 확장하고 어스투의 생기를 불어넣는 작업을 만드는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에 대한 support에 감사를 드립니다. 쓰리디 자산 제작 과정. 어스투의 메타버스 안에서 사용될 모든 쓰리디 자산은 세부적이고 여러 단계를 거쳐 품질, 독창성, 그리고 기능성을 갖춰 제작됩니다. concept art가 승인된 후에 해골 전사와 같은 캐릭터들을 만들기 위한 제작 과정을 단계별로 세분화한 내용을 공유해 드립니다. 큰 제목 아래에 그 세분화된 내용들을 공유를 해 주었는데요. 저는 이 분야에 지식이 전혀 없다 보니까 봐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접 공지사항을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 단계는 첫 번째, ZBrush를 사용한 high poly 작업, 두 번째, 마야를 사용한 조직 작업, 세 번째, Substance Painter에서 baking과 texturing을 하는 작업을 상세하게 나열해 주었습니다. 다음 단계에 대한 소개. 앞서 언급했듯이 해골전사는 이 시리즈의 시작편이며 앞으로 쓰리디 자산들과 다른 캐릭터들을 제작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여섯 개의 영상들을 추가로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 영상들은 우리가 이루어낸 것들을 보여주는 데에만 그치지 않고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것들이 독창적이면서도 높은 quality의 자산을 창조하여 우리 어스투만의 지적 자산을 만들고자 함을 보여줍니다. 이 시리즈를 통해 우리가 일하고 있는 과정에 대해 궁금증을 가지고 있는 분들께 중요한 insight를 드릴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커뮤니티 분들께 어스투 팀들이 만들어내는 각각의 캐릭터들과 object들이 진정성과 노력이 심어져서 만들어졌음을 보여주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스투 메타버스를 천천히 메워갈 예술성과 헌신을 보여줄 더 많은 영상들을 계속해서 공개할 예정이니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공지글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이번 영상과 글 공개로 전달하고 싶은 어스투의 철학은 어스 투 메타버스를 이루는 요소들을 타 업체에서 사전 제작하여 판매하는 기성품들로 채우기보다는 어스투만의 고유한 창작물들로 채워나가고 싶다는 그런 셰인의 의지를 표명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걸 이루기 위해 얼마나 부단한 노력과 많은 작업들을 하고 있는지 커뮤니티 멤버들이 알아줬으면 하는 마음과 함께 어스 투 쓰리디 자산들과 메타버스가 고귀하게 평가되어야 한다는 그런 자부심을 표현하고 커뮤니티도 같은 자부심을 가지고 이해하며 인내해줬으면 하는 마음을 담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신가요? 사전 제작된 캐릭터나 오브젝트를 사다가 입혀서 다른 데서 이미 본 듯한 이미지들로 채워지더라도 빨리 어스 투 메타버스가 완성되길 바라시나요? 아니면 현재 어스투의 철학을 고수하여 오래 걸리더라도 고퀄리티의 어스투만의 고유한 메타버스를 제대로 만들어주길 원하시나요? 저는 솔직히 반반인데요. 셰인의 철학을 존중하지만 너무 오래 걸리지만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구독 잊지 말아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